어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승천하시기 직전까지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뭘 가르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가르치셨다 그랬죠. 그리고 주님이 분부하신 말씀이 있다 그랬어요. 4절에 나오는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릴 것을 분부하셨다는 그 사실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의미가 어떤 것인지 저나 여러분이나 말씀 가운데 좀 새겨본 시간이 아니었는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 다음 부분입니다. 6절 한번 보세요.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자, 그들이 모였을 때 그들이 누구겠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무엇에 대해 묻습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자, 제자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이 당시 유대인들은 억압받는 민족이었다 그랬어요. 수백 년 동안 로마를 비롯해서 그리스, 메데 바사, 아시리아까지 이들을 억압을 했습니다. 식민지 족속이었다 그랬습니다. 피지배 민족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 안에는 여러분 갈망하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메시아가 와서 자기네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 이 민족의 오래된 수건이었어요. 그래서 묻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대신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당면한 문제였으니까 자기들은. 그래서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열리게 될 하나님 나라 운동이 이스라엘의 국권 회복과 같은 어떤 사건인지를 한번 물어봤던 거예요. 늘 이걸 쫓아다녔으니까. 자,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세요? 7절에 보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주님이 이 제자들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이것 회복에 대해서 묻지만 사실 주님이 얘기하시는 이 때와 시기, 이건 사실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라기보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제자들의 관심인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가능성을 열어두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은 반드시 있을 터인데 그때와 시기는 전적으로 어떻게 해요? 사람이 이걸 앞당기고 뭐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 결정하실 사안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때와 시기는 누구의 권한에 있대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제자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다고 얘기했습니까? 주님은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어제 우리가 얘기했던 어떤 영토나 주권이나 이런 어떤 영역의 개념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통치의 개념이지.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의 관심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 자기 민족의 회복에 관심이 더 있었다 그 말입니다. 아마도 이 사람들은 이 자기네 나라의 회복이, 이 유대 민족의 회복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갖고 있었습니까? 이사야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나라가 먼저 시온산에 건설되어야 그것을 표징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세계 경영과 통치가 시작된다라고 그렇게 믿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이스라엘, 지금 저쪽 중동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 신앙을 아직도 갖고 삽니다. 자기들의 국권 회복이 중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깊은 의미는 그런 의미보다 더 심연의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요, 그들의 나라를 회복하시기보다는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 이후에도 이 사람들은 세계 속으로 흩어지게 만드셨습니다. 만민 속으로, 세계 만민 속으로 흩어지는 미래를 주님은 내다보셨는데 이들은 그걸 전혀 내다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관점을 가지고 주님이 제자들에게 어떤 얘기를 하세요? 8절 보세요. 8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이건 잘 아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여러분 제자들이 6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궁금한 것 뭐가 있었습니까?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물었다 그랬잖아요. 자, 그 부분에 대한 답이 어떻게 보면 8절의 말씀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뭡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것이 6절 말씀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유대인이 갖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회복, 자기 민족의 회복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여러분 계획이 있었어요. 이게 뭡니까? 이들을 세계 속에 흩어버리셔서 하나님 나라를 확산시키는 것이 먼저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어떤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미래에 대한 예수님의 뜻은 이 사람들이 원하던 게 뭐예요? 정치적인 독립이었잖아요. 예? 그 독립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의 거룩하고 창조적인 어떤 자기 분해적인 삶을 우리 하나님은 계획하고 그것을 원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다 7절, 8절 다시 한번 보세요. 이르시되 때와 아버지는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자, 유대인의 생각, 제자들의 생각은 유대인의 사고방식이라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8절에 보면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고 얘기를 하세요. 이 사람들의 여러분 사고방식은 어디에 가 있었습니까? 그냥 자기들 민족, 자기들 그 땅덩어리에 관심이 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사고방식은 뭐였어요? 땅끝까지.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것에 주님의 어떤 관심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혈과 육으로서의 이스라엘이 죽어야 돼요. 그들의 사고방식이 어떻게 해요? 이 좁은 사고방식들이 깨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죽고 그들이 어떻게 해요? 다시 예수님 안에서 부활해야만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땅끝까지 이르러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을 통해서 그 사람의 혈과 육이 죽고 완전히 새롭게 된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성령 충만은 여러분 예수님 영의 충만이에요. 하나님을 무한대로 높이고 어떻게 해요? 내 자신은 죽이는 자기 부정의 영이 바로 성령 충만이라고 말입니다. 자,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완전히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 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고 그가 땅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 혈과 내 육이 죽지 않은 채, 죽고 거듭나지 않은 채 스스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땅끝까지 달려가는 사람은요, 자기의 혈과 육을 확장하는 죽음의 세력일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제가 예전에 서대문에서 사역할 때 청년 하나가 남자아이인데 베이스 기타라고 하죠. 기타 중에 좀 줄 두꺼운 거 있어요. 그거 치는 애가 있었어요. 청년부 사역자로 가니까 이 친구가 와서 자기를 단기 선교사로 저쪽 중앙아시아로 좀 보내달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근데 내가 이 친구를 가만히 보니까 선교에 대한 관심도 없어요. 예? 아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떤 기대와 소망도 없고 자기를 죽여가면서 정말 주님 앞에서 자기 부정을 하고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이런 모습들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헌신과 의지와 결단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나는 너에게서 그걸 확인하고 싶은데 지금은 볼 수 없다. 그래서 못 보내주겠다 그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그 제 사무실이었는데 전 그때 따로 방을 썼었거든요. 바로 일어나더니 그냥 책상을 빡 치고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때는 수석 부목사였으니까 부목사 설득해서 안 되니까 담임 목사한테 찾아가서 엄마하고 같이 찾아가서 사정 사정 하다가 제가 이건 죽어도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난 간다 그래서 그 키르기스탄인가 중앙아시아로 갔어요. 근데 왜 갔느냐? 나중에 와서 보니까 왜 갔느냐면 선교가 좋아서 간 게 아니라 왜 서울에 조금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청년들이 여름이나 겨울방학 되면 단기 선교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외국으로 많이 나가잖아요. 그게 꼭 나쁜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가서 좋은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보고 도전받고 이런 부분들도 좋죠. 근데 이 친구는 뭐였냐면 그거 나갔다가 그 나라에 살고 있는 어느 이쁜 자매를 본 거예요. 본 거예요. 그 친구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자기를 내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 계획대로 그 자매를 데리고 와서 살았습니다. 지금 결혼했어요. 애까지 낳았어요. 그런 거 보면 저는 이제 뒤집어 놓고 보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과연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될 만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한테 와서 그렇게 자기 혈기를 드러내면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있었던 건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한국교회 이 성령 충만을 어떻게 정의합니까? 어떻게 정의해요, 백정인 권사님? 새벽에 누가 나와요, 여러분. 기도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아닌 여러분들을 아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신령한 사람으로 봅니다. 백 권사님 나를 신령한 사람으로 볼 거 아니에요. 그죠? 남현숙 권사님 나를 신령한 사람으로 볼 거 아니에요. 예? 거기다가 어떻게 해요? 목사가 가만히 있다가 막 유창한 방언을 한다고 해봐요. 야, 우리 목사님 보통 아니야. 양빨이 보통이 아니야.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이게 나는 이게 순복음교회가 가지고 온 어떤 폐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삼박자 축복 뭐 이래가지고, 예? 그 방언 강조하고 이래서. 근데 그저 성령 충만을 방언 조금 하고 교회 일에 열심인 것으로 그냥 정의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여러분, 그건 성령 세례는 받았을지는 모르겠어요. 성령 충만한 삶은 아닙니다. 여러분, 방언 조금 한다고 성령 충만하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제가 이제껏 사역을 해보면서 교회 안에서 대부분 그렇게 어설피 익은 사람들이요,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장본인이 되는 것이 일반이었고요. 자기를 죽이고 부정하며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드러내는 일에 앞장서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혈과 육을 강화해서 땅끝까지 달려가라는 모습이 너무너무 비일비재했던 것을 제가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내 자아를 죽이는 사람입니다. 그런 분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셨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내 안에 내가 죽고 예수의 영을 드러낼 줄을 아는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해요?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분들 되세요. 아셨어요? 자, 우리가 여러분 시골에 산다고 해도 사도행전하면 우리 머릿속에 제일 기억 남는 말씀이, 우리 다 기억 안 나요. 사도행전 뭐 바울이 어쩌고 저쩌고 다 기억 안 나지만 1장 8절은 기억날 거예요. 왜? 1장 8절 말씀은 정말 모든 설교자들이 수도 없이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시 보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 때문에 어떻게 해요? 세계 선교의 역사가 줄곧 이어져 왔던 거예요. 이 말씀이 세계 선교를 어떻게 해요? 끌고 갔었던 겁니다. 이 말씀 때문에 교회는요, 자신의 경계를 넘어서서 어떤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수의 젊은 아이들이 어떻게 선교에 헌신하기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때로 그것은 빈번히 미개한 문명을 정복하고 개명시킨다는 이 정복주의자의 이데올로기를 뒷받침하게 됐습니다. 아프리카 가면요, 우리는요, 그 뭐 리빙스턴, 이 사람 선교사였잖아요. 탐험가이기 이전에. 슈바이처 이런 사람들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선교사였습니다. 목사이기 전에. 그런데 이분들의 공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분들을 여러분 앞장세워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당시 선교사들은요, 스파이이기도 했습니다.
이 제국주의, 예? 이 열강, 흑인들 가서 인격이 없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대신에 이들을 노예 삼는 일에 파수꾼 역할을 했던 부분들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과도 있었다는 얘기. 또 때로는 자기 목숨을 순교의 제단에 바친 이름 없는 순교자의 등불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그러니까 좋은 역할도 했고 좋지 못한 역할도 했다 그 말이에요. 자, 공과를 따지기에 앞서 어느 경우든 교회는요, 이 사도행전 1장 8절과 이 말씀이 또 복음서에 어디 나오냐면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나와요. 그 말씀에 근거해서 온 세계를 향해 복음을 전하는 데 힘써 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좀 적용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말씀은요, 단지 저는 교회가 선교해야 돼, 이 해외 선교만을 명령하는 근거가 되는 구절로 축소하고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갈릴리 출신이었던 12사도 하나 빼죠. 그냥 11사도라고 칩시다. 한 놈은 죽었으니까. 누가 죽었어요? 백정인 권사님? 남현수 권사님 누가 죽었어요? 가룟 유다는 자살했죠. 그죠? 근데 언젠가 제가 가룟 유다 설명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가룟 유다는 어느 동네 사람이에요? 갈릴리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일하게. 그 사람은 예루살렘 주변의 사람이었어요. 자, 그 나머지는 다 갈릴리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변방이라고 그랬죠. 제가 어제도. 예? 전라도에서도 진안에서 여러분 제일, 제일 후미진 동네라고 진안 읍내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곳이 어딥니까? 동양이에요, 동양. 예? 그 정도 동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갈릴리 출신이 11사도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얘기했을 때 이 예루살렘과 유대 사마리아는요, 단지 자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동양에 있으면서 여러분 진안 나가는 것도 큰 일이에요. 안 그래요? 전주 나가는 건 엄청난 큰 일이고요. 그죠? 대전 나가는 건 더더욱 큰 일이고요. 서울 가는 건 여러분 1년에 어떻게 연례 행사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자식이 와야 갈 수 있고. 그런데 만약에 미국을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요, 내 생에 여러분 몇 번 있지도 않은 일이잖아요. 자, 갈릴리 출신이었던 이 사람들에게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는요, 단지 해외나 외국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갈릴리 사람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에까지 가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명령은요, 이 사람들 꿈꿀 수도 없는 얘기를 지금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왜냐, 그만큼 혁신적이었고 충격적이었고 급진적인 요구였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 사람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은요, 여러분 뭡니까? 이들을 무시했던 사람들이에요.
적대와 긴장과 분열과 대결의 장벽으로 갈라진 아주 낯선 세계였습니다. 그런 곳을 주님이 어떻게 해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그곳에 가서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로 말하면 뭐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양 사람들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전라도 진안 이 산골에 사는 여러분에게, 자, 호남 사람들을 깔보는 사람들, 자, 지역색을 여러분 제가 부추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면 대구, 예? 대구의 그 뭐야, 그 강남이라고 하는 좀 범어동, 수성구 어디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나 서울 강남의 뭐 서초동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우리 백권사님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그 사람들 너 미워하니까 같이 미워해, 이게 아니라 지역감정 갖지 말고 네가 가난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많이 가졌지만 그 사람들의 실체는 부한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들을 사랑하면서 섬겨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해요? 적대와 분열과 경계를 넘어서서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곧 내가 어떻게 해요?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평화의 관계를 만들어내고 개척하는 자가 되라고 하는 주님의 뜻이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영남 사람들에 대해서 전라도 사람들이 좋은 감정을 갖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백 년 동안 어떻게 해요? 억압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해묵은 적대 관계를 뛰어넘어서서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것은 평화와 화해를 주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 스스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살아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1장 8절은 좁은 의미의 어떤 해외 선교가 아니라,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제자들은 기껏해야 자기 민족의 회복 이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주님이 땅끝까지 가라 얘기했었을 때 이건 좁은 의미의 해외 선교가 아니라 원래 주님이 얘기하시고자 했던 하나님 나라 운동의 근거가 되는 구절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회 내에 어떤 적대적인 계층과 지역 감정을 뛰어넘어서서 자기를 부인하고 어떻게 해요? 저나 여러분이나 섬기는 삶을 한번 베풀어 보라라는 뜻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선교를 여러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선교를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 자아중심성에서 다른 사람들의 유익과 필요로 이동하는 자기 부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땅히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그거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포기하는 게 선교의 본 정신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 당시 제자들에게 문명의 파괴자가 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의 삶을 재현하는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 그랬죠. 예? 따라서 선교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다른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게 선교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어떤 뜻인지 아세요? 이 헬라의 원뜻은 여러분 순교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거 아셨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의 복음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순교자가 되어 죽고 부활을 체험하는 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이 이 말씀의 본뜻이라고 말입니다. 자, 제가 동향교회 섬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이 시골 교회라 그런지 몰라도 교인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만을 사랑해달래요. <laughs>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저마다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가장 최우선으로 대우해 주기를 원합니다. 안 됐죠. 불쌍하죠. 오죽하면 그럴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건요, 농촌교회인 동양교회만의 특징이 아닙니다. 도시교회 교인들도 매한가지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바람은요, 뒤집어 놓고 보면 뭘 증명하냐면 우리의 신앙이 그만큼 어리다는 겁니다. 어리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침 우리 주님이 하시는 도전을 곰곰이 묵상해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그저 주님의 사랑만 받고 자라는 어린아이 수준의 믿음에 머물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아닙니다. 안 그래요? 여러분들 자녀 키웠을 때, 예? 그 자녀가 그 어린아이만으로 남기를 원하세요? 그건 아니잖아요. 동물을 키우셨을 때에 여러분 그 동물이 그 강아지면 강아지 수준으로 남기만을 원하셔서 키우셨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자기 몸을 주셨습니다. 자기 생명을 주셨어요. 예? 우리가 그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럼 그 큰 사랑을 받았다면 이제는 저나 여러분이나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당부를 받기에 합당한 사람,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나 아닌 타인을 배려하는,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예.
새벽 기도를 이제 거듭하다 보니까 여러 부침이 있어요. 어떤 분은 아프고, 예? 어떤 분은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제 안에 느끼는 생각은 뭐냐, 교인들이 많이 나오면 좋죠. 그런데 또 감사한 건 뭐냐면, 적게 나와도 감사한 게 뭐냐면, 이제는 하나님이 거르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하나님의 걸음체에 걸려버린 분들이 여러분들입니다. 왜 걸으셨을까? 다른 분들이 못하기 때문에 그건 아닙니다. 주님이 그렇게 걸렀다면 여러분, 걸은 존재로서 저와 여러분이나 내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이 새벽에 나와서 주님 앞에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 말씀대로 마땅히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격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구하시는 그런 거른 존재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이 사람들 더 많이 나와서 같이 함께 기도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게 아니고 이분들이 남아있는 이 자체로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동향교회 교인들이 정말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만을 사랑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증인이 순교자라 하였사오니 주님이 우리에게 그런 순교자의 삶을, 그 영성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마땅히 기도해주고 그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그런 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 또 믿음의 지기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